임신했어? 오, 임신 한 거야, 이 사람아. 아, 할아버지 당첨, 할머니 당첨, 임신했다. 누가 임신해? 누가 있어?
당첨.
음.
나도 한번 긁, 긁어봐.
야, 이게 과연 얼마나 될지.
오, 아니 꽝 거야 지금?
자, 즉석에서 긁어봐. 던져줄게.
꽝 없는 백 퍼센트 돼야 돼.
어, 백 퍼센트라서.
걸리는데
나 일 등이야.
벌써?
일단 일 등이야. 이러면 의미 없다. 될 수도 있지.
야, 최고의 선물인데?
축 할머니 당첨.
할아버지 당첨인데.
아이고.
못 만나지.
진짜로.
못 만나지.
임신했어?
아, 진짜로.
오, 임신 홍보 한 거야, 이 사람아.
바보.
아, 할아버지 당첨, 할머니 당첨 임신했다고. 뭔 소리야.
누가 임신해?
얘가 누가 있어?
진짜? 진짜 언제?
아, 진짜로. 아, 몰라. 내일 목요일에 병원 가야 돼. 일단 두 줄이 떴어.
그래서 준 거야.
우리야.
진짜.
됐다.
야,
다 떴어 이거야?
나도 나도 아빠 감이 있잖아. 아, 이게
아빠 눈치가 빠르네.
아, 이 사람들이 진짜.
약간 놀리는 그런 건 줄 알았어, 요새.
아이고 눈물이 다 날라 그런다 야. 아이고.
누가라니?
얘, 얘네들
이거 내가 가진다.
가져, 가져, 가져. 저거랑 가져, 같이.
약간 막 놀리는 그런.
아니, 이거 물이야, 물.
아 진짜 축하해.
물 깔았어.
그러구나.
와. 와, 나, 나 정말 신난다. 와우. 와우.
아, 몰라.
나 진짜 신나.
음.
아, 나 정말 신나.
그치?
아빠 생일날 최고의 선물이지.
최고의 선물이지.
돈 많이 벌어야겠다.
많이 벌어.
아이고, 그것도. 아이고야, 할머니, 할아버지들 돈 억수로 들더라.
됐다. 돈 많이 벌어야지.
어.
봐봐.
그, 그 애기 참 어떻게 참고 있었대? 어머, 시심도 떼고.
그러니까.
여자 별, 별거야.
그지?
어머,
몰랐네.
이거 잘 넣나?
우리 식구 중에 내가 눈치 제일 빠른 거야.
어, 이거, 이거.
그러네.